2008년 처음 출판된 이후로 꾸준히 우리의 사랑을 받은 경제서가 있습니다. 무려 40만 권 이상이 팔렸고 13년 동안 부동의 베스트셀러 자리를 지켜온 책입니다. 오늘의 책은 우용표 작가님의 월급쟁이 재테크 상식사전입니다. 당신이 머리 싸매고 재테크 공부해야 하는 이유. IMF가 한바탕 휩쓸고 지나간 1998년 1월 대한민국의 은행 이자율은 17.85%에 달했다. 은행에 100만 원을 넣어두면 이자만 17만 원 넘게 붙었다는 얘기다. 그 당시에는 은행에 돈을 넣어두는 것이 현명한 투자였다. 그러나 이제는 그런 고금리 시대는 돌아오지 않는다. 심지어 옆 동네 일본과 유럽이 마이너스 금리를 맞이했다. 지금 당신이 30세로 60세에 은퇴해서 80세까지 산다고 가정해보자. 일하는 30년 동안 360번의 월급을 받고 80세까지 240개월은 월급 없이 손가락만 빨게 된다. 더 가혹한 것은 60세까지 일하기도 쉽지 않고 당신의 수명은 100세가 될 수도 있다는 점이다. 재테크는 18,250일의 마라톤. 마라톤이 42.195km를 뛰는 것이라면 재테크는 소득이 발생하는 30세 전후부터 죽기 전까지 약 50년 18,250일을 계속 해야 하는 것이다. 50년간 매번 기록적인 수익을 내거나 투자하는 것마다 성공한다면 얼마나 좋겠는가. 하지만 길게 보면 수익이 적을 수도 마이너스가 날 수도 있다. 재테크는 부자가 되기 위한 가정이다. 진정한 부자는 필요할 때마다 필요한 금액을 어려움 없이 조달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한다. 막연하게 외제차 타고 싶어요, 강남에 집 사고 싶어요 라는 대책 없는 사람보다 5년 후에 4억 원으로 어디에 집을 얻으려고 하고 그걸 위해 연 7% 기대 수익으로 5년간 매달 얼마를 적립식으로 투자할 예정입니다 라고 하는 사람이 진정한 부자가 될 확률이 높다. 주식 투자의 제1원칙, 우량주 장기 투자. 그래프를 보면 장기 투자의 힘을 알 수 있다. 1990년 코스피 지수는 300도 안 되었고 포스코 주식은 3만 1,000원에 불과했다. 그때 3천만 원으로 포스코 주식을 1,000주 샀다면 2018년 6월 기준 포스코 주가가 36만 9,500원이었으니 총 3억 6,950만 원이 된다는 계산이 나온다. 주식 그래프는 전체적으로 계속 올라가는 모습을 보인다. 가끔 주가가 조정을 받고 신문에서 주식 손절매도 전략 기사가 나온다고 해도 결코 동요되지 않기를 바란다. 작전주 혹은 잡주라고 불리는 주식을 산 게 아니고 장기적으로 지속적인 수익이 창출되는 기업의 주식을 가지고 있다면 3천만 원으로 30억 만드는 일을 이룰 수 있기 때문이다.
우량주를 고르는 3가지 원칙. 첫째, 이름을 알고 있는 회사여야 한다. TV는 LG, 휴대폰은 삼성, 이동통신은 SK텔레콤 이런 식으로 말이다. 어느 업종이든 이름이 널리 알려져 있다면 그 회사는 그만큼 경쟁력이 있다는 의미로 이해할 수 있다. 그래서 각 업종별로 대표주라는 것이 있다. 둘째, 독과점으로 비판받는 회사여야 한다. 가끔 뉴스에서 정유업체들이 휘발유 가격을 담합해서 문제가 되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온다. 이로써 휘발유 가격 결정권은 소비자가 아니라 판매사에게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 이는 소비자에게는 손해지만 기업 입장에서 본다면 지속적으로 이익 창출을 꾀할 수 있다. 이는 소비자에게는 손해지만 기업 입장에서 본다면 지속적으로 이익 창출을 꾀할 수 있다. 셋째, 재무 상태가 건전한 회사여야 한다. 부채 비율이 낮고 자기 자본이 큰 기업, 매출이 꾸준히 늘어나고 시장 점유율이 높은 기업, 상대적으로 이익을 많이 내는 회사, 이러한 회사들이 재무 상태가 좋은 우량한 회사이다. 2018년 4월 18일부터 5월 17일까지 한 달간 우리보다 똑똑한 외국인들이 사고판 주식 종목들이다. 각 업종별로 선두를 달리는 회사들이니 다른 조건이 일정하다면 크게 손해볼 일은 없을 종목이라고 할 수 있다. 혹시나 필자가 강력 추천했다고 해서 묻지마 투자를 하고 주가가 떨어진다고 해서 필자를 원망하고 항의하는 독자는 없었으면 한다. 주식 투자 시기 알려주는 3가지 키워드. 주식시장에는 여러 가지 복합 요소들이 어우러져 주가를 결정짓지만 그동안 수많은 머리 좋고 똑똑하신 분들이 연구한 결과 어느 정도 주가의 흐름을 예측할 수 있는 키워드를 내놓았다. 첫째, 금리. 금리가 내려가면 주가는 상승한다. 즉 금리와 주가는 반대로 움직인다. 금리가 내려가면 시중에 돈이 많이 풀린다는 것이고 이 돈은 주식과 펀드로 들어가기 때문이다. 환율. 환율이 하락하면 주가가 하락한다. 환율이 하락하면 수출 가격이 올라가기 때문에 경쟁력이 약화되어 수출 위주 기업들은 판매가 감소할 확률이 높아진다. 셋째, 경기 변동. 경기 변동, 주가는 회복기와 활황기에는 당연히 상승하고 후퇴기와 침체기에는 하락하게 된다. 그러나 내일의 주가는 아무도 모른다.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더 좋은 책으로 다시 찾아뵐게요.